안녕하세요, 딥입니다. 오버워치 2가 되면서 지속되는 가위바위보 싸움에 많이들 지치셨을 것 같은데, 이번 영상은 만약 자기가 여러 탱커가 하기 싫고 그냥 하나만 우직하게 파서 하고 싶거나 또는 most가 하나 있지만 카운터 당할 때 무난하게 할 영웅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영웅 시그마입니다. 시그마는 어떤 메타가 되던 쓰레기총과 서킷로얄 같은 롱 레인지 맵에서 압도적 1황을 유지하며 체급 또한 탱커 중에 가장 높다고 평가되고 난이도 또한 크게 어려운 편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가 어떤 탱커를 가지고 나오든 어떤 맵이든 무난하게 기용이 가능하죠. 시그마는 어떤 영웅이 나오든 대처가 가능하기 때문에 가위바위보가 핵심인 점령전 맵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죠. 시그마는 kinetic 소나기와 방벽을 활용해서 입구에서 poking하는 적의 압박도 쉽게 벗어날 수 있습니다. 체급 깡패인 시그마답게 평타와 강착을 맞추면 딜러와 힐러들은 순식간에 녹습니다. 방벽을 활용해 입구에서 압박도 가능하죠. 힐 밴은 꼭 의식하고 먹어줍시다. 한타 중에도 딜러나 힐러의 위치를 잘 의식했다가 맞춰주시면 순식간에 암살이 가능합니다. 윈스턴이 진입해서 딜라인과 저를 가른 상황이지만 이때 빼지 말고 방벽을 활용해 딜라인을 압박해줍시다. 상대 윈스턴에게 원한 있는 건 아니고 전략입니다. 이건 자리아의 자탄과도 공통점인데 중력 붕괴를 사용할 때 여러 명 띄우려고 하기보단 한 명을 확실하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좁은 입구 막을 때의 압박은 시그마만한 게 없죠. 지금도 방금과 같은 상황인데 자리를 지키면서 딜라인을 압박하니 상대 입장에선 윈스턴이 진입해도 당기지 못하니 윈스턴은 혼자 생존해야 하죠. 이렇게 상대가 여러 각에서 공격할 땐 벽을 끼고 한쪽 딜각 먼저 없애주시는 게 좋습니다. 시그마는 바퀴벌레급 생존력을 자랑하기 때문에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에서도 오래 버틸 수 있죠. 붙어서 때릴 땐 항상 평타 후 공적 공격을 섞어줍시다. 방벽으로 아나의 힐각을 막았기 때문에 상대 윈스턴과 브리기테는 케어를 받지 못합니다. 이런 식으로 방벽을 활용해 상대 힐각과 딜각을 얼마나 잘 차단하는지가 시그마의 핵심입니다. 평타각이 안 나오면 벽에 튕기는 걸 활용해줍시다. 한타가 꽤나 오래 지속됐지만 시그마의 체급 때문에 상대는 잡을 엄두도 내지 못하죠.
시그마는 기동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부지런하게 움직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맵은 사실상 시그마를 위한 맵인 서킷로얄입니다. 왜 서킷로얄이 시그마를 위한 맵인지 둠피스트가 몸소 보여주는데, 맵이 워낙 일자로 길기 때문에 진입했을 때 기동력이 좋은 영웅이라도 리스크가 큰데 반해서 시그마는 방벽 키고 긴 평타 사거리를 활용해 딸깍딸깍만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안일하게 수면총을 뺀 대가로 바로 중력붕괴를 사용해줍시다. 아까부터 1인 중력붕괴를 사용하는 걸 보고 인성 논란이 생길까 걱정되지만 전 이기기 위한 선택을 한 것 뿐입니다. 나노를 받은 둠피스트가 호기롭게 진입해보지만 그를 기다리는 건 CC기 3종 세트였습니다. 한타를 이기면 바로 당겨서 남은 적을 정리해줍시다. 느려. 스킬을 끊을 때를 제외하곤 탱커보단 힐러와 딜러에게 강착을 맞춰줍시다. 상대 1, 2와리와 공중에서 눈이 마주치니 머쓱하네요. 지금도 느껴지시겠지만 상대 둠피가 뭘 하든 저는 상대 딜라인 압박하고 자리 먹는 데만 집중합니다. 너무 무시했는지 상대 둠피스트가 화났군요. 상대가 나노를 잘못 사용해서 둠피스트가 넋이 나가버렸습니다. 파워블락 타이밍에 맞춰 강착을 사용해줍시다. 나노를 받았을 때는 평타 한 발 한 발이 중요하니 기도하며 쏴줍시다. 제 몸을 바쳐 태양작렬을 막아냈지만 아쉽게 뚫리고 말았네요. 태양작렬 타이밍에는 키네틱과 방벽을 활용해 막아줍시다. 이때 방벽을 미리 사용하기보단 쏘는 타이밍에 맞춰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중력붕괴를 사용할 때는 강착을 맞추기 어렵게 최대한 하늘 위로 날아줍시다. 키네틱을 사용할 땐 앞뒤보단 좌우 무빙을 활용해 강착을 피해줍시다. 영락없이 떠서 죽을 각이었는데 팀원들이 연달아 슈퍼플레이를 해주네요. 한타를 이긴 뒤에는 귀찮더라도 당겨서 막아주셔야 지금처럼 팀원들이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해킹 안 당했으면 막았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태양작렬은 생각보다 시그마로 대처하기 쉬우니 의식하고 막아줍시다. 다음 맵은 미드타운입니다. 지금은 상대가 마우가를 들고 나와서 가위바위보에서 일단 이기고 들어갔죠. 반대로 시그마는 가위바위보로 인해 크게 밀리는 게 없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몰랐는데 여기 시그마로 안 올라가져서 당황했습니다.
중력 붕괴를 사용하고 끊임없이 움직여주셔야 딜도 덜 맞고 CC기도 피하실 수 있습니다. 상대가 마우가를 하긴 힘들어서 디바로 바꿨지만 시그마는 상대가 뭘 들고 나오든 크게 영향이 없죠. 사실 시그마의 진짜 카운터는 자리를 먹고 버티는 동안 팀원이 변수를 못 만들면 시그마 특유의 답답함이 느껴지는 게 큰 단점입니다. 그리고 이것보다 큰 단점이 하나 있는데 재미가 없습니다. 적이지만 몸을 던져 강착을 막아주는 모습은 멋있군요. 아나를 물러갈 땐 항상 수면총을 의식해줍시다. 게임 시작 전에 미리 앞에 당겨서 견제해주시면 못해도 5% 정도의 궁을 채울 수 있습니다. 상대 겐지와 디바가 진입해서 맵을 넓게 사용하는 상황이지만 어차피 상대 딜라인이 당기지 못하면 빼야 하기 때문에 자리를 지키는 데 집중해주시면 됩니다. 상대 아나가 저렇게 적극적으로 다가오면 대부분 힐 밴이니 피해줍시다. 튕겨내기 끝나는 타이밍에 맞춰 미리 평타를 던져줍시다. 시그마를 하다보면 한 끗 차이로 못 죽이는 순간이 많아서 너무 아쉽습니다. 사실 이 맛에 시그마합니다. 상대가 시그마를 뚫기 위해 3번이나 영웅을 바꿨지만 저는 누가 나오든 방벽치고 딸깍딸깍만 하면 됩니다. 상대가 나노를 받고 달려와봐야 kinetic 한번 쓰면 빼야 하죠. 중력 붕괴를 쓸 때 구조물에 비비면서 딜과 CC기를 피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